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가정 필수템 스크류 드라이버. BOSCH GO 3 무선 스크류 드라이버는 진정한 전문가의 도구랍니다. 3.6V의 강력한 리튬 이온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돼서 작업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네요. 특히 충전식이라 편리하고 박스에 담겨 있어 보관하기도 간편해요. 무선이라 이동이 자유롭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오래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없어요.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정말 유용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WORX 미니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인데요. 이 제품은 스마트 무선 전기 스크류 드라이버로 충전식이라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30개의 비트 세트가 포함되어 있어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DC 전원으로 작동하고 무선 타입이라서 사용이 편리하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어요. 집에서 DIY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사용하면서 느끼는 편리함과 효율성은 정말 대단하답니다. 꼭 한번 써보세요. ARROWMAX 미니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밀한 수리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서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화, 카메라에 노트북, 심지어 시계까지도 가능합니다. 정격 전압은 5V로 안정적이며 최대 토크는 4.0kgf, CM로 힘도 쏠쏠합니다. 배터리로 작동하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홈 DIY를 즐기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 하나면 다양한 수리를 손쉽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